네, 제가 이제 이 세트 열어보려고 합니다. 이 세트를 하려면 제가 우선 이걸 고무줄을 뜯어봐야 되기 때문에, 자, 뜯어보겠습니다. 뿅! 됐습니다. 뿅! 없어졌네요. 어디 갔을까요? 뿅! 뿅! 자, 라이코 지엑스 번개 백오십 데미지. 포켓몬에게도 오십 데미지를 준다. 그럼 겨 하면 그냥 피 깎이고 상대한테 백오십 데미지 주고 피 깎이는 거잖아. 그냥 별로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자, 그 다음 건 에레키블. 좋아, 또또! 좀 도와주세요, 사또또!
네.
왔습니다. 사또또 이 카메라 좀 제 카드 화면으로 해주실래요?
오빠 지금 나왔어?
네. 아니, 제 카드 화면을 잘 보이게 해달라고요. 자, 첫 번째, 라이코, 두둥, 에레키블, 전수목 지엑스, 플라이곤 지엑스, 혼돈의 너울, 비브라바, 비브라바. 좀 가까이, 좀 가까이, 좀 가까이. 됐어. Thank you. 덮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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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치. 자,
왜 안 보여?
루가로아.
오빠 왜?
좀 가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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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씬 더 가까이, 훨씬 더 가까이. 더 가까이, 더 가까이. 됐어, 그만, 그만, 그만. 루가롬 지엑스. 다가오기, 다가오기. 메시브.
오빠 보려고 그렇게 하는 거지.
메시브. 잘 나오는지 봐야 되잖아.
오빠가
잘 나오는지 봐야 되잖아요, 소아또 또. 메시브. 마샤도. 오. 지가르데 지엑스. 백수모카 V. 페로코체 지엑스. 하이퍼레어. 페로코체. 냄새꽃. 비거슬.
다 나온 것 같지 않나요?
라이코. 네, 이제 끝났는데요. 아, 끄지 말고요. 자, 이제 남은 삼 세트도 다음 편에 봅시다. 끝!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끄끄, 끄끄, 끄.
알림도 설정!